행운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다. 오늘도 그렇다. 네 마리의 신규 사역마를 변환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일단 같은 종끼리, 아니 그런 건 상관없을 것 같다.
옹? 이건 변종 사역마끼리만 되는 거구나. 그럼 일반 사역마로 다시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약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별빛이 내린다.
Wow.
와우, 이런 행운이 찾아오네요. 갖고 싶었던 원격 분해 기능을 이렇게 획득했습니다. 그럼 한번 사용해 봐야겠죠? 인벤토리를 열어서 여기 황소 모양을 클릭한다. 장비 분해가 드디어 활성화되어 있다. 여기서 모두 선택을 하고 분해를 누르면 된다. 저도 이제 사냥 중에 분해를 위해 마을을 찾지 않아도 되는 편리성을 얻었다.